자, 지문 빈칸 문제, 빈칸 채워나가시면서 지문에 대한 포인트들 잡아보시죠. 일 번입니다. 순현재가치법이에요. 재투자를 뭐 쓰죠? 요구 수익률 쓰죠. 그쵸? 요구 수익률을 사용하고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재투자율을 뭐 씁니까? 내부 수익률을 사용한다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다? 내부는 내부다. 요것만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돼요. 내부 수익률법은 뭐다? 내부 수익률 쓴다. 순현재가치법, 순현재가치법 뭐다? 요구 수익률 쓴다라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내부 수익률법, 아, 순현가법, 내부 수익률법, 수익성 지수법, 현가 회수, 회수기간법은 화폐 시간가치를 고려한다, 고려하지 않는다. 고려한다, 안 한다. 고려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제가 요거 계산 문제 나오니까는 반드시 계산 문제 잘 정리해달라고 얘기했죠. 유출은 지금 일어나고 유입은 미래에 생기는 거니까는 그 장래 유입의 가치를 언제로? 현재로 가져오는 연습을 하시면 순현가법과 내부 수익률법과 수익성 지수법에 대한 계산 문제를 잘 풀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역수관계 잠깐 보시죠. 순소득승수의 역수는 뭐죠? 순 얘기했잖아. 조선시대에 조선의 마지막 임금님 고종 아들 누구? 순종. 그래서 순소득승수의 역수는 뭐다? 종합자본 환원율이다. 종합자본 환원율이며 세전현금수지 역수는 뭐다? 지분 배당률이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지분 배당률이다. 사 번입니다. 동일한 투자하는 경우 총소득승수가 순소득보다 크다 작다? 작다. 뭐가 크다? 순소득이 더 크다. 부동산 투자회사, 신디케이트, 조인트벤처, 증자, 증자, 펀드. 신조리 증권 보이죠? 신조리 증권은 지분이에요? 부채예요? 무슨 금융? 내 거 팔아서 돈 마련하는 지분금융에 해당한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지분금융 뭐? 신조리 증권이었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원금 균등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 비해서 상환기간이 길어요? 짧아요? 짧다 하시면 되겠죠. 맞지? 왜? 원금 균등 상환이 처음부터 돈을 팍팍팍 많이 갚죠. 맞아요. 그래서 뭐다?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누구한테 유리하다? 현재 소득이 많은 중장년층에게 유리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칠 번입니다. 원금 균등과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매기간 이자 상환액이 공통점이었지. 증가해요? 감소해요? 둘 다 감소한다라고 하시면 되겠지. 왜 공통점이에요? 뭐다? 이자 상환액은 원금 균등이 됐건 원리금 균등이 됐건 둘 다 같이 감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지문에 나중에 시월 이십육일 날 지문에 이자 상환액이 점차 증가한다 나오면 무조건 틀린 거야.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말씀드립니다.
하나의 자산집합에서 만기와 이자율을 다양화하여 발행한 여러 종류의 채권은 나왔지? 일 년에 삼 퍼센트, 이 년에 오 퍼센트, 삼 년에 칠 퍼센트, 사 년에 구 퍼센트 했던 거. 이게 뭐였죠? 씨엠오이다 라고 하셔야 되겠죠. 씨엠오이다. 다계층 채권 뭐다? 씨엠오이다. 엠비비의 경우 나왔지? 비비, 비비. 맞아요? 누가? 발행자. 누가? 조기상환 위험 부담을 누가? 발행자가 부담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발행자라고도 나오고, 나오고 발행기관입니다 라고도 나온 경우가 있어요. 십 번입니다. 프로젝트 금융, 피에프죠? Project Financing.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받지 않으며, 맞지? 왜? 장래 현금 흐름을 뭐다? 기초로 하여 돈 빌려주는 거죠. 즉 뭐다? 사업성 보고, 장래성 보고, 미래를 보고 돈을 빌려주는 거죠. 그리고 소구, 비소구, 비소구금융에 해당한다. 비소금융이 뭐예요? 망해도 채무 상환하라고 하지, 상환하라고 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본점 외에 지점을 설치할 수 있고 직원을 고용하거나 상근 임원을 둘 수 있어요. 자기 위탁 중에 누구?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이다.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다. 뭐다? 지점도 설치할 수 있고 누구도 상근, 상근 임원도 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교수님, 위탁이나 기업 구조조정 안 됩니까? 네, 안 됩니다. 본점 외에 지점을 설치할 수 없고 상근이나 임직원이 없어요. 아시겠죠? 뭐만? 자기관리만 지점 설치할 수 있고 직원도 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비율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기관리, 위탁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 구성 비율. 내가 숫자, 비율 잘 구분해달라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니까 칠십, 칠십 퍼센트 이상은 뭐다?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 구성되어야 하고 팔십 퍼센트 이상은 뭐다? 부동산 있고 뭐 있고 증권 있고 현금으로 구성되어야 한다. 그 뜻입니다. 아시겠죠? 요 빈칸에 나와 있는 질문 중에서도 음, 특히나 제가 시험에 나왔던 것들, 그리고 시험에 아직 안 나왔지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제가 빈칸을 만들어서 풀이를 해드렸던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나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빨리 풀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지부진하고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 제가 키워드로 잡아서 뺀 거니까요. 반드시 잘 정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매일 정리노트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